나라! 내가 개경 구경 왔는데 안에 아무도 없나?
형님은 그 소위가 나가 진입작전하는 게 걱정 안 되신매? 새파란 소위 놈이 침투작전이라니 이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요?
알겠어. 지금 본인이 공을 세우고 싶어 안달이 나 있는데 우리야 이래봤자 신참소위 하나에 한 개 소대 정도 잃는 거지. 그리고 괜찮을 거야. 그 친구 아비가 이인임의 난에 얽혀서 처형당하고 일족이 몰락한 다음에는 7살 때부터 개경의 하수도에서 자랐다더군. 아마 우리 동북방면군에서 이 욕망이 가득 찬 도시를 지탱하는 더럽고 복잡한 지하궁전을 가장 잘 아는 친구가 아닐까?
쟤네 아빠가 역적이래. 우리 엄마가 쟤랑 절대 놀지 말라더라.
다시는 마주하기 싫은 자신의 과거를 스스로 마주하겠다고 자청한 셈이니 그 용기만큼은 꽤 사줘야겠지. 그리고 아, 아니다. 지란아, 우리 반짝반짝 빛나는 뿡뿡이들은 준비된 거지? 어이, 백골부대 류만수 장군, 욕 봤구먼. 조금 있다가 자네 기병대로 제대로 달리게 해줄게. 최영을 닥달해서 얻어낸 포병대의 화력이 요동이 아닌 개경에서 쓰일 줄이야. 나도 그때는 몰랐지. 포대는 숭인문만 정확하게 노려라! 포탄이 성 안으로 떨어져서 개경 시민들의 민심을 잃게 되면 큰일 난다!
난 괜찮다. 내가 모든 포병대들을 요동 원정군에 몰아준 게 결국 재앙으로 돌아왔구나! 야야! 양각을 좀 더 낮춰! 쏘라우! 포탄이 성벽 위로 넘어가지 않게 하라니!
선의문을 뚫고 들어온 조민수군은 막아내고 있는가?
일단 영의서교까지 쌓은 진지들이 막아내고 있는 중입니다.
원수! 그런데 정체불명의 부대가 하수도를 통해 진입해서 후방을 교란 중이라고 합니다.
큰일인데 이거.
뒤에서 날아와! 쥐새끼들이 파고들었어.
하수도라면 설마 역적의 자식이었던 시궁지 소위가 끌고 온 건가? 그렇다면 일단 모든 병력을 골목마다 구축해둔 방벽 뒤로 후퇴시켜라.
네, 도원수.
역시나 검은 머리 짐승은 믿는 게 아니야.
조민수 부대보다 먼저 궁성을 접수한다! 빠르게 진지들을 돌파해라!
저들이 궁성 향하는 건 막아야 한다. 일단 궁성으로 가자.
소인이! 저기 다리 앞에! 그나저나 우리 시궁지 소위와 근위대 검객 소위는 한판 붙었으려나? 칠하나, 시궁창에서 뒹굴던 소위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줬던 사람이 누구일 것 같아? 오늘 보는 것처럼 우정도 질투 앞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지.
역시나 검은 머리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닌가 봐. 지란아.
마, 니와 이리 자꾸 무거워지노? 정신 차리라 안 카나? 야, 이 문디자스가 와 이러는데.
최영 장군, 그대는 내가 가지지 못한 걸 가지고 있었을 뿐이고 나는 그대가 가지지 못한 걸 가졌을 뿐이요. 그 차이로 인한 결과 이렇게 된 것뿐이요. 옳고 그름 따위는 없다는 것, 그대도 잘 알고 있지 않소?
잘 가시오, 최영 장군. 엿정을 생각해서 내가 그대의 이름만큼은 아름답게 남게 해드리리라.
고요한 적이 없던 이 나라에 평온한 아침을 돌려줘야지.